축구로 물든 일상 키킷입니다.
축구하는 키킷의 새로운 코너 배틀 키킷. 첫 번째 주제는요?
바로 오십 미터 달리기입니다.
키킷 중에서 제일 빠른 사람은 선갱인데요. 누가 봐도 제일 느린 제가 <laughs> 한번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선영이는 그냥 오십 미터 달리기, 그리고 저는 드리블 하면서 오십 미터 달리기입니다.
음. 가장 리즈 시절 기록.
제일 빨랐던 때는 아마 체대 입시할 때 학교 입시 딱 일 점 감점을 했습니다.
야.
아, 기초실기 구십구는 거의 레전드입니다.
어.
<laughs>
반면에 이제 저로 말할 것 같으면 학창시절 운동은 잘했지만 한 번도 계주를 뛰어본 적이 없는.
아이러니.
네.
지금 바로 오십 미터 기록을 먼저 잰 후에 그 다음에 드리블과 그냥 달리기 기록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It's
배틀 타임!
배틀!
준비! 시작! 야, 기록 봐! 와, 지금 현재 이 기록으로 봤을 때 일 점 이 초 차이 납니다.
아, 이 초. 많이 차이 나네.
일 점 이 초.
그치?
어떻게 보면은 공격수가 공을 가지고 드리블 할 때 수비수가 공 없이 쫓아갈 수 있냐, 이걸
어.
어!
극복할 수 있냐 이 차이네.
완전 완벽한 포지셔닝.
어.
아.
센터백이고 이제 여기 공격수기 때문에 어, 공을 가지고 드리블을 할 때 제가 과연 수비를 할 수 있는가?
지금 이게 실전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연세대 베일의 치다를 막을 수 있을 것인가?
아, 안 돼. 베일, 베일 버려줘.
<laughs> 음바페를 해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아, 요즘은 또 음, 음란, 음란 파티니까.
아, 음바페다.
고생 써먹어.
아, 이제
<laughs> 오늘 아침에 배웠습니다.
축구화로 갈아 신고 오겠습니다.
네, 축구화를 신고 돌아온 김선갱 씨.
근데 연습해봐도 되나요? <laughs> 선영이는 똑같이 트랙에서 뛰고 저는 잔디에서 뛸 거예요. 이 오십 미터 구간 동안 드리블 터치 딱 다섯 번 이상 해야 되고 이 선을 넘어가면 안 된다고 엄다 심판님께서 규정을 정했습니다.
<laughs> 확실히 볼 거예요, 확실히.
네.
준비! 시작! 자기야!
야, 똑같았어.
야, 거의 똑같았어.
막았는데도 어떻게 똑같냐?
그런데 너 기록이 빨라졌는데, 선영아? 칠 초 팔팔이 나왔어.
아, 그래? 엄다 잘못된 거 아닐까?
그러게.
<laughs>
준비! 시작!
아니, 어떻게 이렇게 똑같아? 그래도 내가 조금 빠를 줄 알았어.
<laughs> 심지어 다섯 번 이상 터치했잖아. 이 정도면 공 가지고 뛰는 선경이를 수비수가 잡을 수 있다?
겨우 잡는다.
겨우. 거의 머리채 잡아야 된다. <laughs> 유니폼이든 뭐든 잡아야 된다. 자, 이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. 첫 번째 대결의 승자는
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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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
짜잔! 선경! 예!
근데 진짜 우열을 가릴 수 없는 승부였어요.
아, 진짜 육안으로 봐도 너무 힘들어서 그냥 구간 기록도 다당 그냥 이렇게 <laughs> 의무상 눌렀어요.
공 가지고도 빠릅니다. 아, 연세대 뭐라 부를까?
이거 자만심이 아주.
공 가지고 뛰는 게 어려운 건 알고 있었는데 진짜 이렇게 바로 옆에서 비교하면서 뛰어보니까 중압감? 아,
어.
아.
뭔가, 뭔가 필드에서 더 두려워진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
<laughs> 어떤 마음 들었어요? 앞, 옆에 선경이가 이렇게 지나갈 때 아니면 앞이나 뒤에 있을 때?
아, 음. 필드에서 다 상대편 공격수가 빠르면 솔직히 좀 부담되잖아요.
음.
오늘로써 아, 공을 갖고 있을 때 제가 집중해서 잘 막으면 <laughs> 되겠구나라는 자신감도 조금 생기는 동시에 달리기 연습을 조금 해야겠다.
음. 그럼 그럼.
On the ball을 노려야겠다.
어. <laughs> 키킷의 새로운 코너 배틀 키킷 첫 번째 시간은 스피드 주제로 진행이 됐는데요. 여러분이 다음번 배틀 키킷에 저희가 어떤 대결을 하면 좋을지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추천 많이 해주시고 다음 두 번째 배틀 키킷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빠!